팔 기 출발했어. 팔 기 출발했어. 구 기 팔 기. 구 기 팔 기 구 기 팔 기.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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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신발을 안 신었어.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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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끝에. 잠을 그건 뭡니까? 상산차관 보이차. 아, 이건 엄마 건강하게 생기셨네. 좋겠다. 엄마 이거 또 보이차를 드셔야 돼요. 엄마 인건비야. 얘 인건비.
우리 상주 시민 여러분들 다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자 앞에, 제 할머니 앞에서 지금, 지금 죄송합니다. 어머님 다 제가 죽일 놈입니다. 오늘 회장님 노래 한 곡 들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에, 정말 이따 우리 저 부인 저희 따로 한번 뭐 팔에는 따로 한번 모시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진짜 쇠가 빠지게 준비를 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노래 하나 들어보고 노래가 끝나니까. 소풍 같은 인생 진심원인가요? 소풍 같은 인생. 어머님 임신하지 않으신 어머님은 조금 일어서서 춤 좀 춰보자. 이 노래에 맞춰서. 홀몸이 아닌 분들은 좀 일어나봐. 같이 춤 좀. 팔에 다 나와서 팔에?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소풍 같은 인생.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아름답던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이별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없다네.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회장님 이 절 갑니다. 이 절 갑니다. 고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돈도 많이 쓰시고 고생을 참 많이 하셨어요. 이 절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새. 하루하루 소중같이 인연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잡을 수 없다네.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길 붙잡을 수 없다네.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예, 우리 구회 우리 오늘 동무님들 맞이해서 후배들이 앞으로 선배님들 잘 섬기고 또 나머지 후배 기수들 잘 이렇게 이끌어 오겠다라는 약속의 의미로 큰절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큰절 만수무강하세요. 잠깐만 있어봐. 용돈 나올 때까지 고개 쳐들지 마. 세뱃돈 나올 때까지 고개 쳐들지 마. 누가 한 푼이나 줘야 될 거 아니야. 이 꼬마가 둘이나 있는데. 아무도 안 나온다. 돈이 없는 거야. 이래서 이래서 이래서. 돈도 없고. <laughs> 쌀농사가 안 돼가. 앞으로 이십이 회, 이십삼 회 이 막내 기수들을 많이 좀 챙겨주시고 보살펴 주십시오. 그죠? 이 친구들이 안 나오면 숭덕초등학교 누가 이끌어갈 건데? 누가 할 건데 앞으로 다 허리 구부러져 가지고. 잔, 잔소리 하지 말고 무조건 이쁘다 잘한다 이런 얘기만 해줘. 후배들한테 아시겠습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우리 면민들이 행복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습니까? 예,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면장님 고맙습니다. 꼭, 꼭 면장 지나서 시장도 한번 하시고 국회의원도 한번 하시고. <laughs> 된 거 있어요? 없죠? 공짜로 먹고 놀고 가시잖아. 그러면 이분들한테 박수는 한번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다소 반찬
버스 놓칠까 봐 또 이래 조마조마해서 오늘 새벽에 출발을 해서 일찍 나오셔가지고 마음과 하루 종일 뭐 구경한다고 이렇게 계셨는데 옳게 준비를 한다고 했습니다만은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좀 많이 봐주시고 다음 음, 우리 총동문회 때는 좀 더 나은 질이 좋은 그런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 다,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십사 번 가지고 계시는 분, 아유,
욕만 나옵니다. 지금 어머니들 욕만 나와요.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에이.
육십사 번 집에 가셨나 모양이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돈이 오백만 원에서 조금 빠집니다.
한 번만 더 부르겠습니다. 없으면 무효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육십사 번. 자, 뽑겠습니다.
짜잔.
낮은, 낮은 숫자입니다.
짜잔. 오십 번대 안에 들었어. 오십 번대.
오십, 아, 이십 번째 안에 들었습니다.
시름소리 난다. 시름소리. <laughs>
공공십육 번.
고문님, 수건.
아유.
혹시나 수건 남는 거 있으면 몇 개만 주세요. 스태프들 고생하셨는데. 없어요? 없으면 놔두시고. 우리 동장님 애쓰셨습니다. 박정석 동장님 오늘 너무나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예.